Ooh, that sugar sweet.
진짜 조용하네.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놀아달래,
음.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놀아달래.
자몽 서른에.
Just my kind of heat.
오, 그거 먹어봐. 그거 먹어봐.
Keep it on repeat.
미쳤다.
Tested by the motion.
몇 살이야?
Loving this devotion.
사십이 분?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창문 뷰. 진짜 조용하네.
야, 수연아, 계란 후라이 좀 해봐라.
어? 어, 야, 이거 좀.
내가 저거 정리할게. 얘는
아이고. 됐다? 날씨가 좋구만.
어, 너무 좋아.
야, 근데 여기 되게, 근데 여기 되게 신, 되게 뭔가, 어, 그리고 진짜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 것처럼.
신기하게 흰거래. 어? 오, 오, 오늘 이렇게 파인 것 봐.
그러니까. 정말, 낭만. 양산대 있겠다.
어.
아, 하나랑 치즈케이크. 그래. <laughs> 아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바닐라 라떼 하나랑 치즈케이크 하나요.
어, 여기 있는데?
뭐가?
강아지.
어, 너 진짜 크다.
어, 안녕. 뭉켜있네.
그러게.
아, 뭉켜있진 않은데, 와, 진짜 큰데?
야, 너 진짜 진짜 크다.
어, 혼자 놀고 있네. 헉, 놀아달래.
놀아줘?
<laughs> 놀아달래.
에헤.
아, 놀아주고 싶어.
에헤.
귀여워.
미안해.
안녕.
<laughs> 또 간다, 간다.
에,
저기 누가 있나? 놀아달래, 놀아달래.
에.
Of Emperor Akbar.
아, 웬 장난.
India's history, four thousand years back, India was purely a Hindu society.
이거 곧
엄청 진한데?
Thousand years back,
베일 것 같아.
there were invasions on India from Afghanistan.
어우.
이거 베일 것 같아.
Single
아, 여기는 또 이거 서핑 이런 거네.
응. 같이 하나 봐.
designation of the Jew.
먹고 여기서 사진 좀 찍다가
가만히 언제 풀어주나 한번 좀 보고. 맛있겠네? 한 입만 먹어.
뭐라는 거야, 더러워.
이 위에는 안 더러운데?
아, 그래도.
야, 이거는 거의, 야!
야, 근데 진짜 맛있.
이거 야, 배스킨라빈스 이달의 맛으로 내면 장난 아니야, 이거. 아, 야.
뭔데, 제목이.
와. 자몽 소르베.
야, 미쳤다. 근데 엄, 야, 근데 많이, 많이 터졌나 봐.
오! 오! 딱 왼쪽에 있는 게. 야, 이거.
야, 근데 무슨 하루 넣어놨다고 이러냐? 원래 그런가?
아, 너무 많이 넣어놓긴 했나 보다, 우리. 소주는 안 터지지? 소주도 터져?
몰라, 소주는 그냥 꽝꽝 얼겠지.
야, 이거 봐! 빙수야, 지금 그냥. 터질 줄이야, 생각도 못했다. 열었는데, 야, 무슨 분홍 색깔 <laughs> 복, 복실복실한 게 들어있어가지고. 야, 이게 뭐야? 이거 어떡하지? 아, 안 그래, 뚝딱.
야, <laughs> 이거 뭐야.
어, 야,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어. <laughs> 오!
이러, 이렇게 뚜껑을 이게 똑딱 열까? 이거 이래? 그럼 나와.
그럼 이제 나와.
<laughs> 아니, 지금 나올 구멍이 없으니까 이렇게 이러는 거 아니냐고.
아, 맞긴 맞는데 해봐, 그럼.
어?
해봐. 줘봐. 어, 어. 어, 나오는 방향을 저쪽으로 해. 그 앞쪽 아니야?
이거 잘 찍어봐.
너, 너한테 튀긴다, 그죠?
어, 그런가? 그럼 이렇게.
반대, 반대. 어, 그래, 그래. 아, 아닌가?
맞아. 손이 너무 싫어.
그 손 달라붙어.
어떡해.
아, 아, 입구를 감싸, 행주로 좀. 막아, 막아.
안 돼, 이거 어떡해.
오, 오, 오.
오우, 씨. 오우, 씨. 야!
오, 오. 화났어, 화났어.
오, 야, 오, 오.
그거 먹어봐. 그거 먹어봐. 근데 그거 거품인가 보다, 그치?
응.
오, 오.
오.
이
밥 같아 저거 진짜.
밤바다. 바다.
보면 별이 좀 보여.
하나도 보이지 않는다. 이마트 이십사.
있는 게 없는 이맛.
<laughs>
어, 고양이다.
어디? 근데 진짜 바다 앞이 동네면 집이 버.
그치. 좋은 거 같아.
응. 근데 또 위험할 땐 되게 위험하겠다.
그치. 이 쓰나미 나면 그냥 끝이요.
그러니까. 근데 해가 동쪽에서 뜨잖아.
그니까. 서쪽으로 지을까?
도대체 무슨 대화인지.
여기, 여기는 가정집인가?
왔다. 빨리 밥 먹어야지.
갑자기 배고픈 느낌이.
내 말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비벼주고.
야.
고슬고슬.
아.
음.
아, 비주얼이? 아니, 나쁘지 않아.
음. <laughs> 진짜 적다.
응? <laughs>
<laughs> 보일수록 더 혐오감이 드는 짱이. 야,
이야. 아우, 매워.
매워? 냄새가?
근데 나 맨날 매웠어. 내가 할 때마다.
아, 음, 안 매운데?
그래?
매운가?
또 폭죽놀이 하네, 밖에서?
음, 맞아. 하루에 한 팀씩 하고 있어.
그러니까.
폭죽하는 사람은 놀러 온 사람들. 우린 밥 먹으러 온 사람.
<laughs>
<laughs>
응.
이거 하고 나서, 음,
먹고 나서?
<laughs>
<laughs> 먹고 나서.
음. 근데 난 생각보다 왜 이렇게 넓은 거 같냐? 내 생각 진짜 좁았어, 근데.
왜? <laughs> 둘에 딱, 딱 그냥 끝나나?
이 방만 했어.
아니, 밥만 했다.
<laughs> 내 생각.
이렇게 신발장에서 얼굴 내밀고 자야 돼.
이래서 이렇게 누우면은 머리 맡에 신발이 있는 거야.
아유, 아주 만족스러웠겠네.
<laughs>
잘 보여?
우와. 장난 아닌데?
<gasps> 미쳤다.
진짜 예쁘다. 어, 진짜 카메라 안 찍히네.
야, 진짜 많다. 야, 근데 진짜 개깜깜해. 미쳤다. 근데 사람 없을 것 같아.
음. <laughs> 내 말이.
이런 시월에 보러 올 것 같진 않아.
그때 안, 어.
어, 차 있어, 차 있어.
음. 어, 저
야, 미쳤어. 야, 이거 지금, 지금 별을 찍고 있는데 아무것도 동영상이 안 잡히네.
여기 진짜 깜깜하다. 진짜 깜깜하다. 울산바위. 지금 차 대놓고.
라이브.
아, 추워. 라이브로? 라이브 더 안 되던데? 나 아까 해보니까?
뭐야?
어, 뭐 잘 보이면 더 잘 보이지? 아닌가? 아, 아까보다 더 잘 보이나?
몰라.
아까 잘, 이거 아까보다 잘 보였어.
오, 오, 잘 보여. 이거 잘 보여. 이거 잘 보여. 어, 추워.
아휴, 이제 그만하자. 야, 집으로 가자. 야, 갑자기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부는 거 같냐?
어, 너무 추워. 지금 너무 추워. 추셔야 돼. 아, 추워. 진짜 춥다.
다시 집으로.
음, 어디더라?
<laughs> 예집 민박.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응? 왜 사십이 분이 쓰는 거야?
사십이 분?
아, 여기 올라가라고 나오네? 아니야, 우리 왔던 길로 가면 돼.
그치?
어.
원래로 <laughs> 사십이 분을 가야 된다고?
그것도 좋네. 응?
먹어라.
아, 검정색 깝니다. 이 단계 너무 잘 보여. 포크가 손을 먹나?
아니, 손으로 드세요. 어, 발 시려.
꿀꿀꿀. <laughs> 뭘 다 보고 먹는 거야? 무슨 일이야? 근데 이불이 다 차지해가지고.
<laughs>
아니, 티비도 크게.
벽보. 개웃기네, 진짜.
에?
엉덩이.
어디 갔죠? 오! 어.
어. 어. 아, 되게 낮게 얘기하는데.
Why you acting so confusing? I don't like to be accusing, but all the things that you say seem too good to be true. You tell me you're obsessed with me. You want the